초등 이 부 플라이급 경기가 준비가 되고 있는데요. 자, 홍해 대전 김태훈 선수, 청선수 충. 네.
그리고 하단 뒤돌려차기를 완전히 어, 돌려차지 못하면 경고를 받습니다.
자, 몸통 공격 이어지는데요. 발차기 김태훈 선수의 득점.
자, 대전의 양우합기도 김태훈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자 붙었습니다. 던지기. 자, 자 던지기가 인정됐습니다.
네, 김태훈 선수에게 던지기 인정돼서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자 삼 대 영 앞서가는 대전의 김태훈.
네, 김태훈 선수가 아,
다시 한번 넘어뜨리기. 던지기가 성공시키면서 이제 오 대 영이 됐습니다.
자, 오 대 영이면 케이오고요. 선수 보호 차원에서 김태훈 선수가 이제 던지기 공격을 한번 해보니까 본인이 이제 우위다 생각하니까 바로 던지기를 해가지고 오 대 영으로 앞서 나가네요.
네, 그렇네요. 또 이렇게 경기 끝난 이후에 또 선수들 간 또 지도자와 또 이렇게 뜨거운 포옹을 나누기도 했고요.
네, 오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